여러분, 오늘은 로라메르시에에서 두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요건 보여드려야겠다 싶은 제품이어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 보통은 그냥 인스타로 대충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는데 얘는 써보니까 조금 예쁜 거예요. 그래서 하이라이터 블러쉬 같은 느낌 좋아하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여름에도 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먼저 올댓 스파클스는 약간 요런 핑크 느낌이 있는 그런 친구고, 그 다음에 피치 쉬머라는 친구는 살짝 베이지 톤, 골든 톤이 들어간 그런 피치 색상이에요. 옆에다 비교해볼게요. 은근 비슷한데 살짝 톤이 다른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약간 tinted된 하이라이터 같은 블러셔가 살짝 섞여있는 그런 느낌이지만 그렇다고 블러셔로 쓰기에는 너무 하이라이터 같은 느낌이라 저는 로라메르시에 진저를 살짝 얹어준 상태예요. 먼저 올댓 스파클스, 제가 더 선호하는 톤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브러쉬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주니까 제가 옛날에 어휴, 너무 예쁘죠? 이게 과하지 않아요. 요즘 약간 트렌드가 하이라이터 옛날에는 이렇게 좀만 해도 막 사이버 인간처럼 확 티나는 그런 제품들이 더 인기가 많았다면 요즘은 다시 좀 더 은은하지만 고급스러운 피부톤으로 많이 돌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되게 많이 했는데 조심히 하지 않아도 여러분 그냥 이렇게 써도 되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런 광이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막 백화 이런 거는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만 살짝만 해줘도 요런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많이 해서 많이 올려도 피부톤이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색감은 세지 않고요. 하이라이터 같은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피부가 살짝 광이 나면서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블러셔 위에 살짝 이렇게 매트한 블러셔 싫어하시면 블러셔 위에 살짝 얹으셔도 이게 이런 느낌으로 납니다. 거울을 가까이 봐도 피부 뭐 모공이 드러나거나 엄청 더러워 보이지 않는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예요. 근데 모공이 많으신 분이 저한테 어, 이거 한 거랑 안 한 거 중에서 피부가 뭐가 더 좋아 보이냐고 하면은 이거 어쩔 수 없이 하이라이터기 때문에 이게 살짝 더 모공이 보이긴 해요. 아예 완전 매트한 파우더보다. 근데 이렇게 살짝살짝씩만 얹으면은 또 이 장점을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피치 쉬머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음, 요거 더 자연스러운데요? 요거는 요 핑크 느낌 때문에 좀 더 보여진다면 요거는 저, 정말 조금만 바르면은 여러분 이만큼만 바르면 진짜 모공 티 안 나요. 그리고 피부만 좋아 보여요. 이게 약간 골든 티가 더 나죠. 여기는 좀 더 하얀 느낌 보여진다면 여기는 조금 더 그죠? 골든 쉬머. 약간 금색?
누렇진 않지만 약간의 더 샴페인 같은 느낌이 보여진다. 어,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두 개를 바로 비교를 해보니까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근데 피부가 화사해 보이는 쪽은 이쪽일 거예요. 핑크 블러셔에는 이쪽이 더 어울릴 것 같고 약간 여름이니까 그을린 느낌으로 건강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 피치 쉬머 이쁜데? 피치 쉬머 요렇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럽다, 이 느낌이. 그을리, 그을린 느낌으로. 그래서 요런 식으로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색감은 얘가 조금 더 피치 기운이 많이 나는 색감이라 얘는 여러분 여기 있잖아요. 애교살 같은 거 쓰기에도 되게 좋은 색깔이에요. 저 옛날에 여러분 저 오랫동안 구독하셨다면 맥의 아레나 아이섀도우 좋아했잖아요. 그런 느낌의 색감입니다. 그래서 이거 아이섀도우로도 되게 예쁠 것 같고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 한번 보여드렸어요. 추천템이어가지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이라이터 자연스러운 애들 필요하신 분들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